Jejadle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 친구들 이제 설 명절이 시작이 되었어요. 어, 일 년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된 지는 한 달이 다 되었는데 어, 구정이 있어서 어, 감사한 것 같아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하나님 안에서 우리들의 마음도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항상 거룩하고 깨끗하여지기를 기도합니다. 친구들, 첫 번째 찬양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함께 박수치면서 예수님 능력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흐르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찬양합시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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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네, 친구들, 어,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 신나게 찬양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친구들 모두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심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찬양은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찬양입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힘차게 찬양해 볼까요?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세상 모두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clears throat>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우리 하나님의 크심을 힘차게 찬양하도록 해요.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의 생각이 작고 또 좁지만 우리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하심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완벽하시다는 거 항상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찬양은 믿음의 굳게 서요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음. 수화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바다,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강하게 믿으면서 찬양 신나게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아멘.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 마음이 참 평화로운 것 같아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우리 하나님을 초대하기 바랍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찬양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오늘 예배를 위해서 대표 기도 친구가 나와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 예배도 같이 못 드리고 아픈 분들이 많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지구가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어, 일월 한 달 동안 큐티를 매일매일 해왔습니다. 요한복음 말씀 우리가 이제 팔 장까지 함께 묵상을 했는데요. 오늘 일월 마지막 어, 주일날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현장에서는 교독으로 하고요.
어, 예배 때는 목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네, 오늘은 청정구역, 청정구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파란색으로 물들어진 바다, 그리고 초록빛으로 녹음이 어우러진 이 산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우리 옆에도 써져 있지만 청정구역이라는 그런 말이 생각납니다. 청정구역의 정확한 의미는 오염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를 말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방역한 공간, 방역한 장소를 청정구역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공간들도 그렇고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장소도 바이러스로부터 오염 요소를 제거하고 예방된 그런 안전한 장소에서 청정구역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연 환경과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환경에서도 또 우리의 예배 공간에서도 청정구역이 필요하지만 또 청정구역이 되어야 하는 또 그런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도 청정구역이 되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의 공간 역시 오염되지 않고 맑고 깨끗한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오늘 청정구역으로 절대음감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 현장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어, 나와서 할 텐데 오늘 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친구들은 목사님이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한번 어, 어, 절대음감 게임은 바로 이런 겁니다. 따라해볼게요. 청정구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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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정구역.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해볼까요? 시작! 청정구역, 청정구역, 청정구. 아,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청정구역, 청정구역, 청정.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네, 이렇게 <laughs> 하는 게임인데 우리 친구들이 오늘 기억해야 되는 건 바로 청정구역이다라는 겁니다. 잘했습니다. 오늘 어, 예배에 나와서 <laughs> 청정구역 잘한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선물을 줄 거고요. 혹시라도 우리 친구들이 오늘 예배 드리고 나서 집에서 내가 청정구역을 했습니다. 이거를 목사님께 보내주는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어, 여러분들에게 카톡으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청정구역 우리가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청정구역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목사님이 세 가지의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청은 바로 경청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요, 이 그림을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어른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자기 헤드폰을 탁 꽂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표지를 보면서요, 우리가 어, 경청이라는 말은요, 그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냥 경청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말하는 거를 그냥 잘 듣고 있으면 경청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경청이라는 말은요, 상대방의 마음의 소리를 분명하게 듣는 것, 그것이 바로 경청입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의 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과 듣지 않는 사람들을 분명하게 나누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경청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딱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또한 이 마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 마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마음이 아니라, 저기 보이죠? 사탄 마귀에게, 마귀로부터 온 마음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 또 성경을 읽을 때 이런 경험을 해본 적 있을 거예요. 아, 정말 듣기 싫다. 아, 이거 왜 우리가 귀찮게 드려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을 거예요. 목사님도 어렸을 때 똑같이 경험해서 봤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요, 정말 재미가 하나도 없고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예배 시간에 너무나 졸리고 힘들었어요. 정말 불량한 태도로 예배에 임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지, 않았던 그 마음은요, 분명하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목사님 마음속에 있었던 마음은 바로 사탄 마귀의 마음이었어요. 그때 목사님이 이 예배를 잘 드리지 못했을 때 정확하게 기억을 하는데요. 잠을 잘 때도 잘 자지 못했고 악몽도 꿨고 친구들과 함, 있을 때도 험한 말도 하고 그렇게 싸우면서 관계도 나빠졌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때가 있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부터 하나님 말씀이 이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경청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수 있습니다. 사탄의 자녀로서는 들을 수 없는 말, 하나님의 자녀로서는 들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경청함으로 인해 우리의 마음을 청정구역으로 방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정정구역, 정정, 예, 정입니다. 바로 인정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말씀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들려지는 이 설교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인정하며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인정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그리스도, 구원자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릴 수 있는 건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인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그저 나사렛에서 온 그냥 선지자 정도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요셉의 아빠가 목수였기 때문에 그냥 그는 배우지 못한 평범한 사람 정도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인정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다면 아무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는 인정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청정구역으로 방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청정구역의 구역입니다. 구역은 구원 역사를 의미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요한복음 말씀을 계속 묵상해왔죠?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나는 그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살릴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청정구역 안에서 마지막 날에 생명으로 살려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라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이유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나는 과학을 공부하니까 잘 못 믿겠어. 나는 다른 종교를 믿으니까 잘 못 믿어. 나는 너무 바빠서 믿을 시간이 없어. 나는 주말에 좀 쉬고 싶어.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이유들을 들어서 어, 설명하고 있지만 사실은 성경은 그들의 마음이 오염된 마음이기 때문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진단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그 중심, 마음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듯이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다 훤하게 보고 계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바로 엑스레이를 찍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속이 어떤 것인지 훤하게 보고 계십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이렇게 예쁜 하트처럼 예쁜 마음일까요? 아니면 오염된 마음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바로 이렇게 예쁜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바로 청정구역입니다. 청은 무엇이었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 그리고 인정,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인정하는 것, 또한 구원 사역, 구원 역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의 마음은 청정구역이 될 수 있습니다. 오직 경청과 인정, 그리고 구원에 대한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부터 살게 됩니다. 그 믿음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바로 들음에서 옵니다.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입니다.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인정하고 믿음을 가지고 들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자녀된 마음이 새롭게 나타날 것입니다. 오염되지 않은 장소, 청정구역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하길 원합니다. 청정구역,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며 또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년부 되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떤 것으로부터 항상 보호받고 또한 깨끗하고 아름답고 순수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기뻐하며 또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습니까? 네, 우리 일월 한 달 동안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어, 큐티하고 묵상해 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삼십 일 동안 빠지지 않고 묵상했던 친구들은요, 우리 선생님들께 어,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큐티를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잘 하셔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내주시면 어, 목사님이 어, 소정의 어, 선물을, 응원의 선물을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고 또 설 명절도 잘 보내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안녕.